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책쓰기를 통해 변화와 성장을 돕는 고아라의 팬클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유튜브 두 번째, 벌써 두 번째입니다. 나름. 음, 저번에 첫 방송을 하고 나서 어, 좀 되게 감사하게도 제 지인들이 좀 많은 응원과 격려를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오늘 두 번째 시간은 또 고민을 했어요. 여러분들께 조금 더 양질의 컨텐츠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떤 내용을 말을 하면 좋을까. 앞으로 뭐 저희 일상 얘기도 드릴 거지만 일단은 먼저 책에 관한 내용을 좀 얘기를 해보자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을 선정을 해봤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요, 바로 버킷리스트로 책을 만들기입니다. 작년 연말에 제가 나이가 스물아홉이었는데 앞자리가 서른으로 바뀌잖아요. 삼십으로. 조금 뭐 심란하기도 했고 진짜 계획을 잘 세워서 한 해를 좀 잘 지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방법 중에 뭐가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뭐 제가 책 쓰기를 뭐 가르치는 부분도 있지만 세상에 공표를 하면 내가 그냥 버킷리스트 다이어리 맨 앞에 목록만 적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실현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된 거죠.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. 우리 버킷리스트 쓰실 때 보통 어떻게 쓰시나요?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면 다이어트 하기, 운동, 뭐 배우기, 취미생활 하기, 독서 많이 하기, 어학 공부하기 이런 목록 많이 쓰시잖아요. 근데 이런 목록은 연말에 늘 썼던 목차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안 바뀌는 불변의 진리 같은 그런 목차였는데 쓰고 그 다음 연말에 또 쓰고 못 이뤄서 또 쓰고 그냥 덮어뒀다가 또 뭐 생각날 때 한두 번 해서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네, 한 해가 다 갔네, 그 다음에 또 새해 또 신년 계획으로 똑같은 계획을 세우는 게 저는 좀 안타까웠고 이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으로 책을 선택을 했었어요. 저는 자기계발서를 좀 많이 읽는 편인데 그런 곳에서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원하는 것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꿈을 꾸고 구체적으로 또 상상하고 느껴라. 그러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. 이런 말들인데 이 법칙을 버킷리스트에 적용해서 한번 책을 써보자. 그래서 저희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제 지인 한 명이랑 해서 총 네 명이서 이 작업을 오 주 동안 진행을 했어요. 진짜 한번 내년, 그러니까 올해 이제 이천십구 년 연말에 그 책이랑 내가 있었던 일들을 한번 비교를 해서 진짜 한번 소름 돋을 정도로 이게 현실이 된 거를 우리 한번 다 같이 얘기를 해보자. 이렇게 됐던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이거를 책으로 어떻게 쓰냐. 저는 이런 방식을 택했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신 거 있잖아요. 이미 미래 시점으로 가서 내가 이 일들을 이룬 것처럼 글을 쓰는 거예요. 미래 시점으로 가서 쓴다는 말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. 제가 내년 칠월에 삼백만 원을 모아서 캐나다로 여행을 하는 게 목표인데, 일단은 일월부터 제가 해야 되는 행동들이 있었잖아요. 계획들이. 일월에 여행 적금을 들기 위해서 주거래 은행인 뭐 신한은행에 가서 통장을 만들고, 적금을 또 일월엔 얼마, 뭐 이월엔 얼마 해서 뭐 그때 느꼈던 그런 감정들, 적금을 했더니 너무 기쁘고 그 다음 달이 너무 설레이고, 그래서 이월 달이 돼서 뭐 이월 달에는 이렇게 했는데, 아, 그 다음에는 또 뭐 어떤 느낌을 또 받았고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점점 뭐 오월에는 결국에는 이제 비행기표 티켓을 받고, 아, 진짜 내가 이제 가는구나. 인천공항까지 가서 캐나다행 뭐 비행기를 타는 것까지, 그런 것까지 다 기입을 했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슴 뛰는 그런 목표들을 책에 고스란히 내용을 담고 무료 출판 플랫폼에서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그대로 저희는 행동만 하면 되니까 그 책의 내용대로 꼭 백 퍼센트 똑같진 않더라도 그렇게 쓰고 느끼고 이제 몸에 아예 인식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, 그래서 남들보다 그냥 목록만 적고 생각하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구체적이고 계획적으로 행동을 하게 돼요. 무의식적으로도 그렇고요. 목표를 항상 상기시키게 되니까 아무래도 목표를 실현시키고, 어, 달성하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죠. 여러분들도 뭐 책으로 내고 싶다, 버킷리스트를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제가 정말 적극 강추하는 방법이니까요. 꼭 한번, 음, 그런 방식으로 목표 설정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랄게요. 어, 오늘도 고아라의 팬클럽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점이나 풀리지 않는 그런 숙제들이 있거나, 아니면 오늘 좀 제가 말씀드렸던 버킷리스트를 책으로 만드는 거, 혹은 계획 수립하는 법, 뭐 이런 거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소통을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내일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많이 부족하고 서툴지만 열심히 계속해서 찍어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